일, 이 번 문제 먼저 문- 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Once fifty people were attending a seminar. Once라는 말은 뜻이 여러 개가 있는데 한번 적어볼게요. Once, 한 번이라는 뜻이 있죠.
한 번,
여러분들 이건 다들 아는 얘기고 그리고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
한때,
그리고 세 번째로 예전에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죠. 뭐, 예, 방금 아까 누가 얘기했지? 네가 얘기, 동기가 얘기했나? 한때라는 의미로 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뜻 때문에 쓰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뜻, 이 세 개가 일단 기본인데 볼게요. 오십 명의 사람들이 참석하는 중이었어요. 세미나에. 여러분들 여기 중에서 뭔 것 같습니까? 한 번 참여한다, 일단 참여하면, 아니면 예전에 참여할, 예전에, 그렇죠?
한때,
한 번.
예전에 오십 명의, 오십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세미나에, 이거 세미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세미나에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번역할까? 학회 이런 뜻인데 좀 어, 우리나라 말이 더 어렵죠. 그냥 세미나로 합시다. 예전에 오십 명의 사람들이 세미나에 참석했어요. Suddenly, 갑자기 라는 뜻입니다. Suddenly, 갑자기. 발음 잘 한번 읽어볼까요? 어, 동기 읽어봐봐. Suddenly, suddenly.
Suddenly,
그렇지, suddenly. 갑자기라는 뜻입니다. 갑자기 한 그 스피커, 스피커 아니요 아니요.
통역사,
스피커는 연설자라는 뜻이죠. 연설자, 말하는 사람이 주었습니다. 각각의 attendee에게, attendee는 참석자, 참여자죠. 예, 각각의, each는 각각의라는 뜻이었고요. 각각의 참여자들의 참여자에게 one balloon, 뭘 줬어요?
하나의
풍선 하나를 줬습니다. 참석한 사람들에게 풍선 하나씩 준 거죠. Each one was asked to write his or her name on it. Each one, 각각의 것은 각각의 것인데 각각의 맥락상 풍선이겠죠. 풍선은 were asked, 이게 중요해요. Ask는 요청하답니다. 그런데 앞에 비동사가 나오고 보세요. 비동사 was가 나왔죠.
네.
그리고 뒤에 ed가 등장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피피다.
be 플러스 pp 과거분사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이런 것들은 수동태라고 해서 뭐뭐 되다 당하다라고 해서 그래요. 그럼 was asked, 요청하는 걸 당했으니까 어떤 뜻이 되느냐? 요청 받았다가 되는 거죠. 각각의 풍선은 요청받았습니다. 뭐 하라고? To write his or her name on it.
이름을 쓰라고?
그렇지.
각각의 풍선 위에다가 그걸 받은 사람들의 이름을 적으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이 내용 이해되겠죠? 풍선을 나눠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름, 쓰- 이름 쓰세요라고 얘기하는 거죠. Then 그 다음 all the balloons, 모든 풍선들은 were put, 또 나왔어요. 또 be 플러스 피피입니다. 되다 당하다. Put in은 넣다예요. 그럼 넣는 걸 어떻게 한 거야? 당한 거죠.
당,
그렇죠.
너,
넣어졌다가 되는 거죠. 모든 풍선들은 넣어졌어요. 어디에? Another room, 다른 방에. Another는 또 다른이죠. 또 다른 방에 넣어졌어요. The speaker said. 연설자가 말했습니다. I want you to find your balloon. I want. 나는 원합니다. 여러분들을 원합니다. 난 여러분들이 뭐 하기를?
풍선
여러분들의 풍선을 찾기를 원합니다. Let me give you. 저는 당신, 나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풍선을 찾, 찾기를 원합니다. Let me give you. 제가 줄게요. Let me give you. 여러분들에게 드릴게요라고 해석하세요.
오 분.
예. 오 분을 드릴게요. To find it. 그것을 찾는데 오 분 드릴게요. Go get it. 가서 찾으세요. Go get it. 가서 얻으세요. 가서 찾으세요. Everyone was searching for their names. 모든 사람들은 searching, searching, 찾고 찾다 검색하다죠.
그들을 하였다.
그렇죠? 그들의 이름을 찾았습니다. Pushing another, pushing others around. 이 부분 다른 사람들을 밀면서 다른 사람들을 밀면서 그들의 이름을 찾았습니다. And there was chaos. 그리고 there was chaos. 카오스라는 말이 우리나라에서 종종 쓰는 말인데 카오스, chaos죠.
혼돈의.
이게 혼돈이에요. 맞아요. There was a chaos. 혼돈이 있었습니다. 완전히 혼돈 상황이었어요. 우리나라 말로 이거죠. 그냥 이런 이 얘기죠. 한마디로 예, 이거였습니다.
아,
이런 예, 한마디로 이거였다는 거죠. 그쵸?
보급한, 보급한.
예, 한마디로 어, 였다. In the end. 예, in the end 결국이죠.
보그.
결국. No one could find their own balloons. No one, 그 누구도 could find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Their own balloons. 그들 자신의 풍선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뭐 이건 당연한 얘기죠. 그죠?
네.
그죠? Now 이제 each one was asked. 각각의 사람은 was asked. 뭐 했어요? 요청을 아까 한 번 했었죠.
요청을
요청을 받았어요. 여기 있는 each one은 각각의 사람이에요. 이번에는 똑같이 요청받았죠. 뭐 하라고? To randomly collect a balloon. Randomly 무작위로라는 뜻입니다.
무작위로.
무작위로 풍선을 고르게끔 풍선을 고르게끔 요청받았어요. And 그 다음에 give it to the person. 그것을 줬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사람에게. 어떤 사람인지 볼게요. Whose name was written on it. 그 이름이 쓰여진. 그 이름이 쓰여진 사람에게 그것, 이건 풍선이겠죠. 그것을 주었습니다. 풍선 아무거나 받아. 그 다음에 무슨 무슨 이름이네? 그러면 그 사람한테 주는 거야. 풍선을 받아. 어? 이름을 보고 주사 그 사람 주고 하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곧.
Soon, 곧. Everyone, 모든 사람은요. Had their own balloon. 여기 참 own이라는 말 나왔는데 아까 어디 갔냐? 여기 own 이게 자신의입니다.
원의
Own 자신의 O W N own own이죠. Own 그쵸? Own.
온.
어, soon everyone had their own balloon. 모든 사람들은 그들 자신의 풍선을 가졌습니다. 풍선을 가졌다보다 받았다라면 더 좋겠죠. 그 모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풍선을 받았습니다. The speaker then said. Then은 나중에 해석해도 되는데 그리고 나서 우리말로 해석하는 게 제일 좋죠. 그리고 나서 그 연설자는 연설자 연설자는 말했습니다. Everyone is looking for happiness. 모든 사람들은 is looking for 찾고 있다.
All
뭘 찾, 뭘 찾고 있어?
아로.
Happiness가 뭐예요? Happiness.
사고.
바로 행복이죠. Happy가 행복한이죠.
네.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찾고 있어요. All around. 여기저기에서, 도처에서.
Not knowing where it is. 그게 이 부분 해석이 어려워요. Not knowing where it is. 그게 어디 있는지 모른 채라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게 어디인지도 모르면서 도처에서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얘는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그 다음 할 얘기.
행복은 여기 있습니다.
행복은
내 마음에 따라 주어진다.
서로 찾아주는 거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이거?
어?
뭐 그런 얘기일 것 같은데? 볼게요. 제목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What is a good speaker?
뭐?
훌륭한 연설자란 무엇인가?
아니죠.
아니겠죠. How can we be happy? 우리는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는가? 그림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런 말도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중 일단
그렇죠. 이건 보류, 세모. What is the best way to cooperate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협력하는 제일 좋은 방법?
어? 얘가
아니에요.
애매한데.
애매해.
이것도 살짝, 이건 세모를 더 작게 그릴게요. 작은 세모.
애매.
How can we attend the seminar? 우리는 어떻게 학회에 참석할 것인가?
아니,
개소리죠. How can we blow up a balloon? 우리는 풍선, 풍선을 어떻게 blow up? 불답니다.
아니죠.
아니죠.
풍선 어떻게 부는지에 대한 글입니까?
아니,
아니죠. 이, 삼 번이 제일 그럴듯합니다.
이 번이
How can we be happy? 우리는 어떻게 행복해질까? 마지막 부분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찾, 찾으려 어디, 어디인지도 모르면서 돌아다닙니다. 행복은 이렇게 찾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끝이 날 것 같아요. 이게 이 번이 답의 가능성이 제일 높네요. 지금 보니까.
찾아볼까요?
그렇죠? 그 다음 이 번 봅시다.
어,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을 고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좀 어려워요. 다시 봅니다. You can't find your own happiness. 당신은 당신의 행복을 찾을 수 없습니다. Just within five minutes. 오 분 만에 찾을 수는 없습니다. 이걸 이런 글이 나올까요?
아니요.
아니죠. 혼자서는 찾지 못한다 이런 말 나올 것 같은데. 이 번입니다. You need to find your happiness. 당신은 당신 your own happiness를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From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로부터. Not from, not from yourself. 당신 자신이 아니라.
아니, 혼자서
행복을 스, 자기 자신에게 찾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찾으라는 얘기.
아닌 것 같은데요.
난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 삼 번. Give other people their happiness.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의 행복을 주어라. Then 그러면 you will get your own happiness. 답 삼 번이네.
삼 번이 맞잖아요. 아니잖아요.
삼 번이네.
이 번 아니잖아요.
네, 이 번도 꽤 그럴싸했잖아.
삼 번이 더 맞잖아요.
삼 번은 무조건 확실하죠. 다른 사람들의 행복을 주어라. 보세요. 이 부분 해석입니다. 주어라.
다른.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에게, 에게죠. 그들의 행복을 줘라. Then 그러면 너는 얻게 될 것이다. 당신의 행복을. 답은 삼 번이었죠. 그런 얘기였네요. 오케이. 답은 삼 번이었고요. 요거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네, 선생님.